안녕하세요 여러분, K-잡 코리안 페스타 EPS TOPIK 서미희 선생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선생님과 함께 제조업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럼 함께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 여기는 어디입니까? 네, 공장입니다. 우리가 회사 생활에서 공부를 했지요. 자, 공장, 공장에서 무엇을 합니까? 공장에서 일합니다. 그리고 같은 표현으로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공장에 다니다, 공장에 다닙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 사람은 무엇을 합니까? 작업. 네, 작업하고 있습니다. 작업을 합니다. 그럼 작업을 하는 장소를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작업장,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제가 질문 하나 할까요? 우리가 회사 생활에서 공부했습니다. 작업을 합니다. 작업하다. 그럼 지금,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를 어떻게 이야기할까요? 음? 네, 맞습니다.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작업 중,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중. 지금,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자, 그럼 여러분 여기에서 작업하는 시간, 일하는 시간을 이야기할 때는 어떻게 할까요? 네, 작업 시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자, 여기 <laughs> 일하는 시간, 작업 시간입니다.
여러분, 여기도 이제 공장인데 무슨 공장입니까? 자동차 공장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요. 생산하다. 어, 선생님, 생산하다가 무슨 뜻입니까? 네, 만들다입니다. 만들다. 여기에서 무엇을 만듭니까? 네, 자동차를 만듭니다. 그리고 보세요. 자동차 부품을 만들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여기서 부품은 무엇입니까? 자동차에 필요한 것들을 우리는 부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동차 부품을 만들어요. 자동차를, 자동차 부품을 생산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됩니다. 여러분, 저것은 무엇입니까? 네, 책상, 책상입니다. 여기는, 그럼, 여기는 무슨 공장입니까? 네, 책상 공장입니다. 그럼 이것도 보세요. 제작하다. 어, 선생님, 제작하다가 무슨 말입니까? 네, 만들다입니다. 제작하다, 만들다. 무엇을 만듭니까? 책상을 제작합니다. 쉽게 말하면 책상을 제작하다 같은 표현은 책상을 만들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음. 자, 여러분, 자동차, 자동차를 만들어요. 자동차를 제작해요. 네, 지금 자동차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동차가 지금 아파요. 안 좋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또 공장에 갑니까? 아니요. 자, 자동차를 어떻게, 어디가 안 좋아요? 어디가 나빠요? 이렇게 봅니다. 네, 그것을 우리가 수리하다 라고 이야기하고 같은 표현은 고치다입니다. 그러면 자동차를 어떻게 합니까? 수리하다. 같은 표현은 자동차를 음? 네, 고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그럼 선생님, 선생님, 어, 네. 그럼 지금 제 컴퓨터가 어, 안 좋아요. 컴퓨터가 이상해요. 어, 컴퓨터가 안 돼요. 그럼 그때도 컴퓨터를 수리하다, 컴퓨터를 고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네, 그럼요. 자동차를 수리하다, 뭐 컴퓨터를 수리하다, 컴퓨터, 컴퓨터를 수리하다, 컴퓨터를 고치다. 그리고 우리가 앞에 집안일에서 공부했죠. 또 뭐가 있어요? 네, 세탁기. 어, 세탁기 기억나요? 네, 빨래를 합니다. 그때 사용하는 거지요. 그래서 세탁기, 세탁기를 고치다, 세탁기를 수리하다 다 쓸 수 있습니다. 한번 편하게 이야기해 보세요. 자, 그럼 여러분 지금 이 사람은 무엇을 만들고 있습니까? 네, 휴대전화, 휴대폰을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무슨 표현을 배울까요? 한번 보세요. 지금 여기는 휴대폰이에요. 그런데 휴대폰을, 어, 휴대폰 안에 무엇이 있습니까? 카메라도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문자, 문자도 보냅니다. 음악도 듣습니다. 그것이 모두 어디 안에? 휴대폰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휴대폰을 만들려면 이렇게 이것저것 다 필요하지요. 그것을 우리가 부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부품, 휴대폰 부품 이렇게 이렇게 음, 만드는 것을 조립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네, 부품을 조립하다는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부품을 분해하다는 뭘까요? 어, 이거 반대로 가요. 이렇게. 어, 지금 휴대폰이야. 휴대폰이 왜 안 좋아요? 어디가 이상, 어디가 이상해요? 이렇게 보는 것을 이렇게 다 이렇게 받아요. 봐요. 그것을 휴대폰을 분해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부품을 분해하다 입니다. 자, 그럼 보세요. 이 사람은 지금 무엇을 만들고 있습니까? 네, 휴대폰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더 정확하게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부품을 이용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부품, 휴대전화 부품. 음, 자, 이건 모두 무엇에 필요합니까? 휴대전화에 필요합니다. 휴대전화 안에 있어요. 여기 안에, 그 휴대폰 안에 있는 것이 다 뭐예요? 부품입니다. 부품 하나, 둘, 셋, 넷, 아주 많은 부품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네, 조립해야 합니다. 조립, 이렇게. 너는 여기, 너는 여기, 너는 여기, 이렇게. 음, 그래서 부품을 조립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 방금 공부했죠? 그런데 지금 휴대폰이 어, 이상해요. 안 좋아요. 휴대폰이 안 켜져요. 음악도 안 돼요. 영화도 못 봐요. 그러면 휴대폰 안에 무엇이 잘못되었습니까? 어디가 안 좋습니까? 이렇게 반대로 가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휴대폰, 휴대전화 부품을 반대말 어떻게 이야기했죠? 네, 분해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분해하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잠깐만요. 네. 음. 자, 그럼 여러분 이거 한번 볼게요. 저것은 무엇입니까? 아우, 선생님 우리 다 알아요. 네, 알겠습니다. 책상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무엇입니까? 네, 침대입니다. 그럼 어, 옷걸이에 옷을 걸어요. 그리고 옷장에 옷을 어, 넣어요. 옷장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다 무엇입니까? 가구입니다. 책상, 침대, 옷장 모두 가구입니다. 그럼 어떻게 이야기할까요? 가구를 만들다. 또 음, 가구를 제작하다.
음, 침대를 제작하다, 책상을 제작하다, 옷장을 제작하다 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공장에서 일을 합니다. 가구 공장에서 일을 합니다. 책상을 만들어요. 침대도 만들어요. 옷장도 만들어요. 모두 만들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가구 공장에 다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그럼 어, 가구 공장에 다니다, 가구 공장에 다닙니다와 같은 표현은 무엇입니까? 네, 가구 공장에서, 음, 자, 천천히 말해보세요. 공장에서, 어, 자, 어, 가구 공장에 다니다가 뭐예요? 매일매일 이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입니다. 를 표현하고 싶어요. 그것을 어떻게? 공장에서, 음, 자, 음, 자, 무엇을 합니까? 네, 일합니다. 일하다 와 같은 표현이지요. 음, 자, 그럼 자, 저것은 무엇입니까? 네, 컴퓨터입니다. 그럼 이것은요? 음, 선생님 기다릴게요. 한번 말해보세요. 네, 맞아요. 네, 텔레비전입니다. 컴퓨터를 합니다. 텔레비전을 봅니다. 그리고 어, 여름에 덥습니다. 우리 그때 뭐 해요? 어, 선풍기가 필요하지요. 선풍기. 자, 컴퓨터, 텔레비전, 선풍기 모두 무엇입니까? 전자제품입니다. 전자제품. 어, 그리고 여러분 이 외에도 어, 무엇이 있어요? 네, 청소기, 전자레인지, 네, 또 뭐? 어, 맞아요. 세탁기 등등 아주 많이 있지요. 우리 앞에서 공부했습니다. 기억하세, 기억해야 됩니다. 예. 자, 그럼 여러분, 그럼 전자제품 어떻게? 이것도 만들다예요. 네, 가구를 만들다, 전자제품을 만들다. 자, 그리고 전자제품 여기 안에, 안에 무엇이 있습니까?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그 안을 어떻게? 전자제품 부품을 조립하다. 음, 그리고 저는 전자제품 공장에 다닙니다. 이렇게 공부, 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음. 자, 여러분 이것은 옷입니다. 예, 그런데 어, 선생님이 하고 싶은 이야기는, 자, 옷 공장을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옷을 만드는 공장, 예, 맞아요. 옷 공장 이렇게 이야기하면 돼요. 그리고 옷을 다른 말로 좀 어려운 말입니다. 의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의류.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의류. 네. 옷을 만들어요. 만들다 같은 말이 뭐예요? 어, 생산하다입니다. 그럼 어떻게? 옷을 만드는 공장, 의류를 생산하는 공장. 어떻게? 음, 의류 생산 공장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의류 생산 공장, 쉽게 말하면 뭐예요? 옷을 만드는 공장, 옷 공장이죠. 어, 옷 공장. 그리고 더 간단하게 의류 공장이라고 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의류, 자, 옷이란 거 알아야 됩니다. 티셔츠, 바지, 치마 등등 옷을 모두 뭐라고 한다고요? 네, 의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옷을 만드는 공장을 의류 공장, 의류 생산 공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저는 여기에서 매일 옷을 만듭니다. 어떻게 얘기할까요? 저는 옷 공장에 다닙니다. 의류 생산 공장에 다닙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의류 공장, 의류 생산 공장에서 무엇을 많이 볼 수 있어요? 네, 재봉틀을 볼 수 있습니다. 재봉틀로 무엇을 합니까? 맞아요. 옷을 만들어요. 재봉틀로 무엇을 합니까? 네, 옷을 만들어요. 음, 옷을 만듭니다. 그리고 셔츠, 정장 등 이 옷을 다 만든 후에 무엇을 해야 합니까? 다림질을 합니다. 다림질을 하다와 같은 표현은 옷을 다리다. 이것은 우리가 집안일에서 같이 공부를 했지요. 보세요. 집에서도 다림질을 합니다. 어, 이 선생님도 이렇게 다림질을 합니다. 그리고 공장에서 옷을 다 만들어요. 어, 예쁘게 정리해야 합니다. 그럴 때 어떻게? 이렇게 옷 공장에서도 다림질을 합니다. 자, 그럼요. 지금 무엇을 합니까? 한번 다시 한번 더 정리해 볼게요. 부품을 조립하다. 휴대, 휴대전화 부품, 컴퓨터 부품, 또 네, 텔레비전 부품, 또 네, 세탁기 부품, 그리고 하나만 더, 네, 자동차 부품. 모두 무엇입니까? 조립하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자, 컴퓨터를 다 만들었습니다. 세탁기를 다 만들었어요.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컴퓨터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컴퓨터를 어떻게 상자에 음, 넣습니다. 그리고 컴퓨터, 어, 그 컴퓨터 공, 컴퓨터 어, 상가에 가야 돼요. 컴퓨터 백화점에 가야 돼요. 그래서 상자에 넣습니다. 그리고 상자를 어떻게 이렇게 포장합니다. 상자를 이렇게 포장을 합니다. 그래서 컴퓨터를 포장합니다. 그리고 자, 너 이제 우리 공장에서 모두 끝났어. 컴퓨터 다 만들었어요. 세탁기 다 만들었어요. 이제 다른 백화점, 전자상가 모두 빨리빨리 가세요. 어, 그것을 어떻게 어, 하는 건데 이 차, 차에 이렇게 여기 안에 뭐가 있어요? 컴퓨터가 있지요? 예, 여기 안에 컴퓨터 넣고 컴퓨터를 이렇게 포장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컴퓨터를 어떻게 차에 싣습니다. 예, 차에 이렇게 실어요. 이렇게 컴퓨터, 컴퓨터, 뭐 세탁기, 세탁기 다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 차, 음, 그래서 어, 차 같아요? 둘, 셋, 넷. 차에 이렇게 하는 행동을 우리는 어, 컴퓨터를 싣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어, 이제 도착했습니다. 백화점에 도착했어요. 그럼 컴퓨터를 다시 이렇게 해야 되죠. 그럼 어떻게 한다? 컴퓨터를 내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컴퓨터를 싣다, 컴퓨터를 내리다. 어, 또 공장이네요. 와, 공장과 관계 있는 단어가 참 많지요. 여러분, 공장에서 일을 할 때 보세요. 여기 이거, 이것을 보세요. 어, 이것이 무엇입니까? 작업하는 책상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작업대라고 이야기합니다. 더 쉽게 어떻게 이야기한다고요? 네, 작업하는 작업 책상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네, 이건 작업 책상이에요. 휴대폰을 조립합니다. 어, 책상에서 이렇게 조립을 해야 돼요. 예, 그리고 어, 컴퓨터, 컴퓨터를 조립합니다. 책상이 있어야 되지요. 그것을 다 작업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작업대를 어떻게? 작업대가 여기 아래에 있어요. 음, 작업대가 이렇게. 근데 나는 여기야. 어, 너무 아래에 있어요. 어떻게 다, 작업대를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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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조금 더, 조금 더. 어, 그럼 좋아요. 어, 딱 좋아요. 그래서 작업대를 높이다. 예, 선생님 키가 좀 작아요. 그래서 작업대 여기 있어. 작업 책상 여기에 있어요. 너무 높아요. 어떻게 작업대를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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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작업대를 낮추다. 여러분이 가구 공장, 전자제품 공장, 의류 공장에서 일을 합니다. 그런데 작업대가 내 키에서 너무 높아요. 너무 낮아요. 그럼 여러분이 어떻게 높입니다. 낮춥니다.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음, 알겠죠? 작업대를 위로, 아래로. 위로는 어떻게 높이다. 아래는 어떻게 낮추다. 를 이렇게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 아래, 위, 아래 이렇게 작업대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오, 이번에 또 자동차 공장이 나왔네요. 자, 여러분, 여러분 자동차를, 어, 사람도, 사람이 일을 많이 하지만 이렇게, 어, 자동차는 아주 커요. 그래서 기계가 필요합니다. 기계. 이렇게 기계가 필요하죠. 그래서 어떻게 기계를 켜다라고 합니다. 기계 삥 하면 음, 이제 시작합니다. 그 반대는 기계를 끄다. 음.
어떻게 보세요? 기계. 자, 기계를, 기계, 기계. 사람이 없죠? 기계가 있습니다. 기계 시작. 기계를 켜다. 기계 쉬세요. 삥. 후, 쉬어요. 기계를 끄다입니다. 자, 모두 뭐예요? 지금 기계를 사용합니다. 어, 기계가 있어요. 기계 혼자 삥, 삥, 윙, 윙 이렇게 합니다. 기계를 사용하다. 그리고 여러분, 기계도 사람처럼 어떻게 매일 관리를 해야 됩니다. 어, 그렇지 않으면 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계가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어, 기계 고칠 곳이 있습니까? 고칠 곳이 없습니까? 봅니다. 그것을 즉 기계를 점검하다 라고 이야기하고, 지금 이 기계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보고 있습니다. 점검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고 있어요. 뭐요? 네, 중. 점검 중입니다. 음, 그럼 이 기계를 사용하면 돼요? 네, 사용하면 안 돼요. 그리고 기계가 아파요. 기계가 안 좋아요. 그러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기계를 수리하다. 기계를 수리하다. 지금 수리하고 있습니다. 기계 수리 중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작업을 하고 있죠. 작업이 끝나면 여러분 우리 어, 한번 잠깐 볼게요. 작업을 시작합니다. 작업을 어, 작업 시작. 작업이 어, 끝나다. 끝나다. 음, 작업 끝. 컴, 휴대폰 만들었어요. 컴퓨터 만들었어요. 이제 지금 퇴근해야 합니다. 여섯 시 퇴근해야 합니다. 그럼 훅 가면 돼요? 어, 안 돼요. 여기 부품, 공구 이렇게 물건이 아주 많이 있어요. 어, 청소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얘기합니까? 정리정돈합니다. 부품, 이것은 여기에, 부, 이 부품은 저기에, 음, 이것은 여기에, 저기에 이렇게 어, 깨끗하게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리정돈하다, 작업장, 내가 일하는 작업 장소, 작업장을 어떻게, 어, 물건을 이것은 여기, 이것은 저기, 음, 정리합니다. 그것을 작업장을, 작업장을 정리정돈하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제조업과 관계 있는 표현들이 참 많지요. 하지만 지금 계속해서 비슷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을, 그것을 잘 기억할 수 있도록 여러분 뭐 해야 되죠? 네, 단어 공부 꼭 해야 합니다. 약속 잊지 마세요. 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 만납시다. 수고하셨습니다.